안녕하세요. 탁구 비법을 전수를 지-, 진행을 맡은 이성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매싱에 대해서 아, 알아볼 텐데요. 스매싱에 대해서 일단 기본 자세는 포핸드 자세와 기본에 동일하되, 이제 오른쪽 다리를 길게 최대한 기-, 뒤쪽으로, 백쪽으로, 뒤쪽으로 쭉 뺀 다음에 최대한 스매싱이라는 건 뜬 공을 처리를 해야 되니까 최대한 뒤쪽으로 다리를 뺀 놓은 상태에서 라켓의 위치는 위에서, 공에, 공이 뜬 위치에서 최대한 그, 그거보다 더 위에서, 그 위에서 잡아놓고 중심이 오른쪽으로 쏠렸다가 이 상태에서 왼발에 힘을 쭉 빼주셔야 돼요. 중심이 오른쪽으로 쭉 가서 아예 왼쪽에 힘이 안 들어갈 정도로 오른쪽에 중심을 실었다가 그대로 이 아까 말했듯이 무릎과 허리, 어깨 동일하게 팔꿈치와 동시에 맞는 순간에 임팩트, 임팩트를 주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이제 오른쪽 힘을 그대로 전달을 왼쪽으로 전달을 해주면서 치시면 되는 거다. 하나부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른쪽 무릎의 중심이 와서 허리, 허벅지, 어깨, 스윙 항상 백스윙은 좀 크게, 크게 잡아 놓으시고 이 오른쪽에 있는 체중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전달하는 듯이. 이때 맞히는 순간 스매싱 파워가 있어야 되니까 파워를 할 때 팔꿈치와 <clears throat> 손목을 최대한 맞는 순간 임팩트를 줘야 돼요. 임팩트. 자, 허리 오른쪽에 중심이 왼쪽으로 쏠리면서 임팩트. 팡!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있던 중심을 다시 왼쪽으로. 이럴 때 다시 오른쪽에 중심이 빠져 있어야 돼요. 하-, 하체가 이렇게 다시 또 왔다가 빠지고, 또 왼쪽에 빠졌다가 오른쪽 빠지고, 중심을 제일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때 오른쪽 무릎을 최대한 힘을 최대한 주시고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체중을 한 번에 한 번에 몰아서 왼쪽으로 바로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오른쪽에서 공이 오는 방향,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다 위치가 틀릴 텐데 오는 방향으로 항상 왼발이 들어가야 돼요. 왼발이. 자, 이쪽으로 떨어졌을 때 중심이 실어서 일로 들어가고, 또 여기 가운데로 떨어졌을 때 오른쪽에서 왼발이 가운데로 들어가고, 또 이제 포핸드 쪽으로 왔을 때는 가서 또 왼발이 정면으로 들어가고. 여기서 스매싱이 제일 중요한 게 중심 이동, 중심 이동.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오른쪽으로 중심 실었다가 왼쪽으로, 또 실었다가 왼쪽으로.
실었다가 왼쪽, 또 실었다가 왼쪽, 또 실었다가 왼쪽, 왔다가. 자, 이번에 백핸드 쪽으로 왔을 때부터 동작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갔다가 공 오는 위치, 자, 또 떨어지는 위치, 또 이번에 가운데, 가운데 쪽으로 공 오는 방향 쪽으로 몸이 들어가는 거야. 자, 최대한 오른쪽으로 힘을 줬다가 왼쪽으로 전달, 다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달. 스매싱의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중심 이동. 오른쪽에서 그렇지, 왼쪽으로. 팔에 힘 안 써도 몸으로만 해도 충분히 힘이 있기 때문에 팔보다는 이 몸 동작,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가는 이 동작을 제일 신중하게 한번 고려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제 백핸드에서 말고 포핸드 쪽에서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심 이동은 백, 백핸드랑 포핸드랑 똑같아. 일치하는 동, 항상 공 오는 위치에만 왼발이 들어가면서 항상 오른쪽에서 공 오는 위치, 오른쪽으로 많이 빠졌어도 항상 들어가는 위치 쪽으로 해서 공을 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똑같이 오른쪽에서 왼쪽, 또 최대한 오른쪽에서 왼쪽. 여기서 빨리 치려지 않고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공이 충분히 길게 쭉 빠질 때까지 기다려서, 최대한 기다려서, 그렇죠. 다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포핸드 스윙보다 좀 더 크게 한다고 원을, 원을 그려서 좀 더 크게 스윙을 좀 더, 백스윙을 좀 길게 뺐다가, 그렇죠. 뺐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뺐다가 이런 식으로 뺐다가, 그렇죠. 이렇게 진행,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매싱을 배워봤는데요. 스매싱도 종류 세 가지로 나눠서 몸 동작, 스윙, 왼발. 이게 처음부터 얘기하자면 다시 오른쪽으로 중심을 가서 왼쪽으로 전달할 때 공이 저희 탁구대에 맞았을 때 항상 공이 오는 위치에 왼발이 항상 들어가야 되고, 포핸드 스윙보다 더 좀 더 백스윙을 길게 빼서 공 오는 순간에 원을 좀 크게 그린다는 생각으로 공을 타점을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라이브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